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중 최초로 지방기록물관리기관인 경상남도 기록원을 건립하고 지난 21일 개원식을 열었습니다. 기록원은 지난 4월 도기록관 보유 비전자 기록물 700여 권을 1차 시범 이관 완료했으며 2차로 시군에서 보유 중인 비전자 기록물을 이관할 계획입니다. 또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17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2018년 가정의 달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경상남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중 최초로 지방기록물 관리기관인 경상남도 기록원을 건립하고 지난 21일 오후 2시 개원식을 열었습니다. 경상남도 기록원은 사업비 127억 원을 들여 2016년 12월 옛 보건환경연구원 건물을 리모델링했으며 지하 1층, 지상 5층, 연면적 6,584제곱미터 규모입니다. 2007년 관계법령 개정을 통해 지방자치단체의 기록물 관리기관을 의무적으로 건립하도록 규정한 지 10년 만에 전국 최초로 건립됐습니다. 기록원은 지난 4월 도기록관 보유 비전자기록물 700여 권을 1차 시범 이관 완료했으며 2차로 시군에서 보유 중인 비전자 기록물을 이관할 계획입니다. 한편 한경호 권한대행은 경상남도 기록원이 주요 기록물을 선별 수집해 후손들이 온전히 기록을 보존 계승할 수 있는 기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남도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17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2018년 가정의 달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 앞서 가정의 행복을 위한 사소한 실천이라는 주제로 한상덕 경상대학교 교수의 부모교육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이어 기념식에서는 도민을 대상으로 제작한 경남 가족의 UCC 상영과 가족사랑 실천 퍼포먼스 등이 열렸으며 건강한 가족문화 확산에 기여한 6명의 유공자에게는 도지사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이날 기념사에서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은 가족 친화적인 사회 환경을 만들어 가정의 가치와 기능을 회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의 역할이라며 건강한 가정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4월 26일 경남 관광 홍보사절단으로 위촉된 미스 경남 진선미 등 8명이 축제, 관광지, 체육행사 등에서 다양한 도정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8명의 미스 경남은 지난 5월 19일 경남FC 제14라운드 홈경기 시축 행사를 시작으로 하동군 야생차 문화축제를 방문해 다례 체험과 방문객과의 포토타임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이틀간 경남 관광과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를 대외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또한 20일에는 통영 한려수도 조망 케이블카에서 방문객과 함께 포토 행사와 케이블카 홍보 안내 등의 활동으로 방문객들에게 색다른 추억을 만들어줬습니다. 앞으로도 미스 경남은 경남 관광 홍보사절로서 여름 휴가철 맞이 홍보 행사와 여름 축제 홍보, 전국체전, 프로야구 NC다이노스 시구, 프로농구 LG 세이커스 시투 및 팬미팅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중국 상해와 베트남 호치민을 방문해 도내 농식품의 해외 시장 판로 개척 활동을 활발히 펼쳐 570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먼저 중국 상해에서 개최한 판촉 행사 및 수출 상담회를 통해 현지 세계 바이어와 유아용 과자, 홍삼 가공품, 면류 등에 대해 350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어 베트남 호치민에서 개최한 수출 상담회에서는 수곡 딸기와 안의 사과를 추가 수출하기로 하는 한편 에너지 드링크와 소스류 등 가공식품 수출을 위해 세계 바이어와 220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중국 시장 수출 확대를 위해 중국 통관 등록을 지원하고 온라인 마케팅을 강화하는 한편 안테나숍과 수출 전용 사이트를 통한 제품 홍보로 수출 경쟁력을 높여나갈 예정입니다. 제22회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가 지난 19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22일까지 우리나라 차 시배지 화개면과 악양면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올해는 하동 전통차의 세계 중요 농업유산 등재와 세계 축제도시 선정에 따른 글로벌 문화관광축제 성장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제4회 북천 꽃 양귀비 축제와 동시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한중일 국제 차 문화교류 세미나 및 세계 농업유산관과 힐링과 치유의 천년 차밭길 투어 등 대표 프로그램 7개를 비롯해 핵심 프로그램 3개, 공연 전시 체험, 사찰 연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한경호 권한대행은 개막식에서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 문화축제로 하동군의 세계 축제도시 선정 및 하동 전통차의 세계 농업유산 등재와 더불어 이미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남도가 통영 고성 지역의 큰 현안으로 떠오른 성동조선해양 주식회사의 법정관리와 관련해 성동조선 대표와 정상화 대책을 논의하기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17일부터 이틀간 도와 시군의 공공기관 구매 담당자 등을 대상으로 2018년 중소기업 제품 공공구매 활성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치매로부터 안전한 경상남도 만들기의 일환으로 지난 21일 치매 노인 실종 예방을 위한 치매 등대지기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도내 28개 정보화 마을이 참여하는 우수 농수산물 직거래 장터를 23일부터 25일까지 3일간 이마트 창원점 야외 무대에서 개최합니다. 경상남도가 재난 취약시설 의무보험 가입 기간이 오는 8월에 종료된다며 가입 대상들은 오는 8월 말까지 꼭 가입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 15일부터 31일까지 도내 시군, 지방환경청, 상하수도협회와 합동으로 불법 주방용 오물 분쇄기 유통판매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경상남도가 도민과 재한 외국인이 소통과 화합하는 2018년 경상남도 세계인의 날 기념식을 지난 20일 도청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